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산성비주의보 차별을 녹여야하는 순간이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눌 산성비의 여울이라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이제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혹시 여기서 산성비 신문 읽어본 적 있다 하시는 분 계신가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사실 아무도 손 안 들어주실 줄 알고 더 노력하겠다고 말하려고 했는데 어쨌든 더 노력할게요. 여기 있으신 분들 모두가 읽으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알고 계신 분들도 있고 또 모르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산성비가 어떤 단체인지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 산성비는 사회 속에 존재하는 차별과 편견을 여성의 관점에서 바라보고 다 같이 이야기 나누며 그 이야기를 담아서 신문으로 제작하고 있는 여성신문 프로젝트 팀입니다. 최근에는 저희가 여성의 역사라는 주제로 여성이라는 이유만으로 역사에 기록되지 못했던 여성들의 업적과 이야기를 담아서 4호를 출간하였는데요. 네, 여기 보이시죠? 저희 부스에서 무료 배포 중이니까요. 많이 찾아와 주시고 그리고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산성비는 왜 이런 일을 시작하게 되었을까요? 여러분은 차별과 편견이 사라지지 않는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무관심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영화에 이런 대사가 있습니다. 읽어드릴게요. 우리가 여자라는 이유로 진짜 취급받는 게 싫어. 우리는 무시당하고 순위 매겨지고 폭행당해. 그런데 다들 보고만 있어. 아무도 우리 말을 안 들어줘. 그래서 오늘 뛰쳐나온 거야. 네, 그래서 저도 여기에 이렇게 뛰쳐나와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차별과 편견은 무관심을 먹고 몸집을 불려나갑니다. 그리고 그 무게는 우리의 삶을 짓누르고 또 무너뜨려 나갑니다. 그래서 저는 차별과 편견을 마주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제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자면 이건 제가 신문에서도 기사로 작성했었던 이야기인데요. 하루는 제 동생이 학교에서 받은 가정통신문을 가지고 저한테 달려오면서 언니 이거 봐봐, 이거 나만 불편해? 하면서 이제 저한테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뭐길래 그러지? 하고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내려갔죠. 근데 그 내용이 참고로 이제 성폭력 안전 예방수칙에 관련된 내용이었는데요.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읽고 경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여러분들과 조금 공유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성폭력은 피해를 입은 학생에게도 큰 상처가 되지만 가해 학생의 인생에도 지우기 힘든 큰 오점을 남깁니다. 성폭력 가해 학생은 자신의 잘못된 행동을 재미 또는 호기심으로 별 생각 없이 하는 성적 장난으로 여긴다. 주변의 압력이나 분위기에 휩쓸려 저지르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이게 정말 성폭력 예방 안전수칙이 맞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완전 완벽하게 가해자에게 서사를 부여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문제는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이제 성범죄자들의 신상 정보를 열람할 수 있는 서비스에 관한 내용에도 오류가 이미 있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실질적인 정보를 전달하는 내용에서조차 오류가 있는데 학생들에게 과연 올바른 정보를 전달하고 그리고 정말 피해 학생들이 이걸 보고 도움을 요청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동생이랑 같이 진짜 밑줄을 그어가면서 열심히 오류를 찾아내고 선생님께 말씀드려서 결국에는 안내장에서 이 내용은 삭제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보니까 정말 차별과 편견은 우리의 삶에 당연한 것처럼 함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그 차별에 맞서기로 다짐을 했고 그 다짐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산성비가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근데 또 누군가는 이렇게 반문을 하더라고요. 왜 이렇게 매사에 피곤하게 살아? 옛날이랑 비교하면 이미 여자들은 많은 것들을 누리고 있으니까 이제 된 거 아니야? 라고 정말 <laughs> 많이 들었었는데요. 뭐라고 대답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욕이 생각나지만 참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저는 이렇게 대답을 해주고 싶어요. 그래서 예전과 달라졌다고 감사하며 조용히 살라는 거야? 우리는 여전히 낮이나 밤이나 범행의 표적이고 개인의 취향을 존중해야 된다고 말하지만 우린 여전히 그 개인의 취향에 따라 내면과 외면을 평가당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성의 지속적인 경제활동을 지원한다고 하지만 회사로 돌아온 우리는 능력 있는 여성이 아니라 독기 가득한 여성이라고 불리죠. 그리고 성상품화는 너무나도 당연하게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께 해드리고 싶은 말은, 여러분, 차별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 정도면 만족해야지라는 말과 함께 더 교묘해져서 우리의 삶에 너무나도 많이 퍼져 있어요. 그들은 권리를 요구하는 우리에게 선심 쓰듯 타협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성비가 존재하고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이 세상에 굳어진 차별을 녹여야하는 순간이죠. 그래서 저희는 세상 속 차별에 맞서는 이들의 이야기를 담기 시작했습니다. 현재는 전국 각지에 있는 투고자분들과 함께 여성, 아동, 청소년, 그리고 장애인, 퀴어 인권에 대한 많은 이야기들을 신문에 싣고 있는데요. 그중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려고 해요. 저희가 이제 신문 컨텐츠 중에 전지적 퀴어 시점이라는 컨텐츠를 통해서 이제 퀴어에 관한 다양한 기사를 싣고 있습니다. 그중 저희가 첫 번째로 진행했던 사랑해서 같이 삽니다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이 프로그램은 퀴어 가정은 특별한 가정이 아닌 그저 서로 사랑해서 함께 사는 가정의 한 형태임을 알리기 위해서 저희가 함께 동거 중인 커플이나 부부를 대상으로 인터뷰를 진행했었습니다. 그때 이제 인터뷰에 참여해 주셨던 분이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게 정말 기억에 남았어요. 그분이 산성비를 알게 되고 저희가 추구하는 방향과 같은 곳을 찾은 것 같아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같이 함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외롭지 않네요. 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진짜 너무 한참 동안 여운에 빠져 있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산성비 활동을 하면서 똑같은 마음을 느끼고 있었거든요. 이제 산성비 활동을 하기 이전에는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사람도 공간도 없어서 열은 받는데 안으로 삭혀야 하는 그 상황들이 너무 답답하고 너무 억울한 거예요. 근데 이제 산성비 활동을 하면서 이런 이야기들을 할 수 있는 사람들과 공간이 생겼고, 그리고 내 이야기를 들어주고 공감해주는 사람들이 얼마나 저에게 큰 위로가 되는지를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니까 우리가 왜 이 일을 하려고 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왜 이 일을 해야 되는지 너무나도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아까 산성비의 목표를 <laughs> 말씀을 안 해드렸는데요. 저희 산성비의 가장 큰 목표는 두 가지인데, 저희 여성 연대와 그리고 여성의 발언권 강화, 이렇게 두 가지를 가장 큰 목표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다면 왜 산성비는 여성의 발언권을 위해 힘쓸까요? 앨리스 매티슨의 영과 실이라는 책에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함께 읽어봐 주시면 더 감사할 것 같아요. 시작! 나는 여러 해 동안 학생들을 가르치고 친구들을 관찰하고 나 자신을 관찰하면서 특히 여성은 아예 글을 쓰지 않거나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을 독자가 알아내지 못하도록 글을 씀으로써 자기 글을 검열한다는 사실을 인식하게 되었다. 네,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나요? 정리하자면 저희 여성들은 지나친 자기 검열에 빠져서 자신의 선택 그리고 감정 그 모든 것들을 계속해서 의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심하게 되다 보니 내가 말로 표현하기보다는 자꾸 속으로 삭히게 되고 자기의 발언권을 포기하게 되는 거죠. 이는 여성의 발언권이 점점 힘을 잃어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빌려 여러분들에게 산성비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여러분, 말을 할 때 중요한 것은 잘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말하는 것입니다. 대단한 능력이 있어서 정말, 아니, 완벽해야지만 말할 수 있고 대단한 능력이 있어야지만 글을 쓸 수 있는 게 절대 아니에요. 저 같은 경우도 글을 쓰는 이유 중 하나가 제 기억력이 너무 나빠서거든요. 그래서 무엇을 깨닫든 무언가 보이든 전 무조건 글로 남겨요. 제가 또 좋아하는 문장 하나가 말은 많이 날아가지만 글은 남는다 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자기 안에서 흘러나오는 것들을 의심하지 마시고 표현하는 것에 겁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모든 걸 확신하고 또 글로 남겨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괜찮으시다면 그 도화지로 산성비를 택해주셔도 너무나도 좋습니다. 저희는 언제든지 환영이니까요. 네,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정말 뜬금없겠지만 여러분, 저의 꿈은 영웅이었어요. 영웅이 <laughs> 되는 거였어요. 정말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또 구하고 싶었어요. 근데 현실은 너무나도 힘들더라고요. 정말 제 마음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었고 정말 숨 쉴 수 없을 만큼 울었던 순간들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런 저의 모습을 보면서 제 친구가 저한테 해줬었던 말이 있거든요. 네, 여러분께도 좀 공유해드리고 싶어서 혹시나 저와 같은 상황에 계신 분들이 이 얘기를 듣고 조금 위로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얘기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세상의 영웅이 되고 싶은 나의 친구, 너는 충분히 잘하고 있어. 네가 열심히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삐그덕거리는 이유가 결코 네 탓은 아니야. 어둠 속의 촛불처럼 영웅은 난세에서 태어난다고들 하잖아. 네가 앞이 보이지 않고 막막하다고 느껴도 언젠간 너의 촛불이 켜질 거야. 오늘처럼 힘들다고 느껴질 땐 편하게 이야기해줘. 내가 세상의 빛이 되지는 못해도 너의 촛불이 되어줄게. 네. 진짜 이걸 보면서 엄청 많이 울었어요. 지금도 좀 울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저는 이 글을 보고 깨달은 게, 그래, 영웅은 영화 속에만 존재하는 거다. 그러니까 내가 영웅이 되지는 못해도 누군가의 촛불이 되어서 그들의 삶을 조금은 비춰줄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촛불이 되자. 이렇게 다짐을 했습니다. 어둠 속에서 만난 촛불은 위로가 되기도 하고 또 길잡이가 되기도 하잖아요. 그렇게 생각하니까 제 삶 속에도 정말 많은 촛불들이 있더라고요. 산성비를 통해 만난 분들도 그렇고 또 여기 그럼에도 우리는 분들, 크루분들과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이 제 마음속에 있는 초에 촛불을 붙여주시는 분들이고 또 그리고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이 불이 언제 꺼질까 두렵다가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다시 제 마음속에 불을 붙여줄 거고 저도 여러분들의 초에 불을 붙여줄 준비가 언제든지 돼 있으니까요. 네, 여러분, 세상을 구하는 건 영웅이 아니라 부당한 것을 부당하다고 말하고 포기하지 않고 맞서는 이들입니다. 역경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지치더라도 멈추지 않고 멈추더라도 다시 움직일 준비를 하는 사람들이 세상을 구하고 세상을 바꿨고 또 바꾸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그들이 대단한 능력이 있어서 그럴 수 있었던 건 아니고 그들에게는 간절함이 있었고 또 옆에서 함께 살아가자고 손잡아주던 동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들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 자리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말 제 삶의 동료가 되어주고 그리고 촛불이 되어주고 계신 산성비 그리고 그럼에도 우리는 크루분들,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막막하다는 생각이 들 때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었던 가능성들 그리고 발자취들 그걸 하나하나 기억하면서 그리고 느끼면서 나아가겠습니다. 그러면 막막함은 잦아들고 아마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과 힘이 보이겠죠. 그래서 산성비는 이곳에 계신 한 분 한 분이 그리고 한 방울 한 방울 한 방울이 세상에 굳어진 차별을 녹일 것이라 믿기에 멈추지 않겠습니다. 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